안녕하세요. 시월 칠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은 사, 어, 나단이 이렇게 첫 번째 문단은 어, 사람들은 다윗에게 알리려고 하지 않았다. 무엇을 알리려고 하지 않았을까요? 아이의 죽은 소식을 알리려고 하지 않았다. 예, 근데, 어, 근데 누구에게요? 하나님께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는 다윗이 왜 그랬을까요? 음, 다윗이 상심할 것을 염려한 사람들은 어, 그렇게 말했죠. 음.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누구에게, 그리고 무엇을, 왜 이렇게 이제 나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단, 다윗은 아이의 죽은 소식을 듣고 몸을 씻고 여호와의 전에 경배하고 왕궁에서 음식을 먹었다. 예, 이것이 다른 사람들과의 다른 비교되는 삶이겠지요. 세 번째 문단, 하나님은 밧세바가 낳은 아들의 이름을 여디디야라고 지어주었다. 하나님이 이제 이게 이 간음 사건에 대한 일단의 종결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음, 네 번째, 다윗은 암몬 자손의 성을 점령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근데 다윗은 그 요압 장군의 요청에 의해서, 예, 요압 장군이 그 그렇게 말을 했지요. 내가 할 게 아니고 하나 당신께서 해야 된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주제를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에 대한 태도입니다. 다 심판이 있습니다. 그 아이의 죽음을 받아들였습니다. 심판에 대해서 이렇게 수긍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지요. 음. 또 밧세바와 관계한다는 말은, 어, 밧세바를 책임지는 거죠. 그래서 계속 네 번째 아이를 낳기까지 하는 거고, 승리는요, 이제 이기게 하심 요압의 예, 그 요청이죠. 이게 군대 장관이 그, 그 다윗을 인정한 거죠. 군사령관이 인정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게 되고, 이제 다스림의 태도들은 이렇게 한번 심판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예배하고 감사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오늘의 삶에 대해서 감사하는 모습들이 어떤 것이냐면은, 어, 오늘의 삶에 대해서, 어, 옷을 입고 정결하게 하고, 그러니까 음식을 먹고, 먹고 이제 음식을 먹는 것도 당연한 것 같이 보이지만 마음이 상심할 때는 이런 것조차도 힘든 일이 됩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아이를 계속 그, 그 네 명의 아이를 낳기까지는 적어도 오, 육 년에 지속되는 밧세바에 대한 사랑, 이런 사랑들이 남자 여자의 사랑으로만 이해하기가 힘들 것입니다. 음, 어, 왜냐하면 이전에는 다윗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이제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이 그 사랑들을 이해를 하게 되는 것은 한 사람의 한 사람의 사랑에 대한 책임을 어, 알게 된 거죠. 나단 선지자의 고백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근데 승리는 한편으로서는 승리의 분야가 뭐냐면은요, 그, 그 국가적인 문제들은 이기게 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리고 함께 있는 그런 그런 그러는 그 백성 관계도 하나님께 영광을 서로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다시 생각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한편으로는 한편으로는 다윗이 이렇게 그 백성 군사령관으로부터 좋은 인정들 받지만은 한편으로는 사람들의 인정과 어, 안정된 국가 경영이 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내면으로는 다윗의 믿음의 성숙, 곧 하나님을 알아가는 여정이 이어진다. 이 말은 그 이 밧세바 사건 요 이후에 압살롬의 사건으로 이어지는 일련의 사건들 속에서 우리가 불행이 예고되고 있는 것 같지만 이것 또한 성숙의 사건으로, 어, 다윗의 성숙의 사건으로 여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압살롬 일련의 사건으로는 다윗 내면의 것이고, 나, 내면의 것이고, 그리고 국가적 문제는 안정을 찾아가는 거죠. 또 우리들 가운데서도 이제 하나의 하나님께서 모든 걸 좋게 하지 않으시고 그래 하시지만 둘 다 안정을 찾고 성숙의 여정으로 가는 모두가 좋은 하나님의 여정이 그 모습으로 보기는 혼란스러운 것 같지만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어떨까요? 오늘의 삶에 대해서는 <clears throat> 우리가 이런 옷을 입고 그러면서 이렇게 주님이 오늘 주신 이것을 삶을 누리고 또 책임을 다하고 어, 삶으로 이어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어떠하든지 오늘 순간순간은 하나님의 좋고 선하심이 항상 함께 하심으로 주어진 삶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외면으로 내면으로 성숙이 이루어져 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